경전에 대한 유저님 의견. 경전 내용에서 한자가 포함되었으나 일단 한글로 된 것만 읽어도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 구절까지 다 읽어야 합니다. 진언 읽는 도중에 마장이 많이 와서 읽다가 그만두는 경우가 많을 텐데 한글만이라도 다 읽으면 좋습니다. 책 읽는 훈련이 되어 있지 않으면 이런 수행을 하기가 어렵죠. 읽다가 잘못 발음했을 때는 약간 앞부분으로 다시 돌아가서 제대로 읽어나가면 됩니다. 일종의 오판한 부분만 다시 읽는 방식이죠. 한번 읽기만 해도 공황장애와 전자파 장애에 대해 대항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소제일체섬전장난 수구여의 다라니 경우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는 사위국의 정사에 계셨다. 그때 세존께서는 아난다 존자에게 말씀하셨다.
듣고 듣고.
너는 이제 잘 들어라. 소제일체섬전장난 수구여의 다라니 경이 있으니 과거의 여래 무상정 등정가께서 널리 설하신 것이다. 나도 이제 항상 하늘과 인간의 모든 중생들을 가엾이 여겨 그들을 이롭게 하고 안락하게 하기 위해 다시 널리 설하는 것이다. 아난다가 말씀드렸다. 그렇습니다. 세존이시여. 쾌히 듣기를 원합니다. 세존께서 말씀하셨다. 아난다야, 동방에 번개가 있으니 이름이 아가낭이다이고, 남방에 번개가 있으니 이름이 사다로이다이고, 서방에 번개가 있으니 이름이 방광명이고, 북방에 번개가 있으니 이름이 조나마니이다. 이다. 아난다야, 만약 어떤 족성의 남자나 여자로서 이 명의 명호를 아는 자라면 그가 살고 있는 방소에 이러한 모든 우레와 번개의 놀람과 두려움이 없으며 그가 머무르는 곳에 이와 같은 번개가 치더라도 그곳에 이 진언을 써서 모셔두면 일체 번개가 일어나지 못한다. 그때 세존께서는 바로 이 난람이나 진언장구를 말씀하셨다. 탄약타 니미니민달의 달로가 로 기니슈라바 니니락 사락 사만 살바미니유나바 예벽사 바하. 그때 성관저 제보살 마하살이 몸소 대중들과 함께 모임에 오셔서 한쪽에 앉아 계셨다. 그때 관자재보살이 곧 자리로부터 일어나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저도 또한 이 정법을 설하겠습니다. 날람이나 진언장구를 말하였다. 타냐타 미나 사바라 타리테케 파라타 미다레 슈데모카게 미마레 바라바 사가레 알라레 반나레 시게 디 반나라바 시니 마디가라 라거 필라빙 아락시 나비목 시락 사락 사만 사바 가라마리 디유베 예벽 마명 파사 염도 사바 가라마리 타바 리아 바로 기게세바라디아 사바한.
그때 금강수비밀주가 부처님을 향하여 공경하며 합장하고 세존께 말씀드렸다. 저도 역시 이 정법 다라니 진언장구를 설하겠습니다. 타냐타 모니모니 모니마디 마디소마디 마라마디 하하하 하마데라나 시티 밥은 바아라 반이라사 니리 다 사바하. 세존이시여, 저의 이 장구의 이름은 무능승이니 만약 어떤 사람이 이 주문을 베껴 쓰고 외우며 수지하고 공양한다면 저희가 항상 그를 옹호하여 모든 두려움과 젊어서 일찍 요절함에서 해탈하게 하겠습니다. 그때 사하세계주 대범천왕이 세존께 말씀드렸다. 저도 역시 이 정법 다라니 진언장구를 설하여 모든 유정들을 이입되고 안락하게 하고자 합니다. 곧 다라니를 설하였다. 타냐 타헤리마리 기리서바 하마라 함마 보레마라마 라함마니 마라 함마 아페 보사붕신 사다레사바하. 세존이시여, 이 다라니의 이름은 범천난나다라니이니 일체 중도의 요절함을 구호하여 수명장수를 얻게 하고 일체 죄업을 모두 다 소멸합니다. 그때 제석천주가 세존께서 계신 곳을 향하여 공경하게 합장하고 세존께 말씀드렸다. 저도 역시 이 정법 다라니 진언장구를 설하겠습니다. 다냐타 못다마 등 니마니니 요리한 다리 잔나리마 등 의 복가시 사라마라 대해나마게 다라니 마구리니게 자가 라바 기사바리샤 바리사바하. 세존이시여, 저의 이 명구의 이름은 금강좌이니 세상에 있는 모든 놀라고 두려운 것과 모든 중도에 요절하는 장애를 없애고 다 해탈하게 합니다. 그때 지국천왕, 증장천왕, 광목천왕, 다문천왕이 합장하고 부처님을 향하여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저희들도 역시 이 정법 다라니 장구를 설하겠습니다. 타냐 타복대 소보대 도바바리 아래 아랴파라 40대 현대닐 목대 망아리에 헤람냐 배소 돈이 사다 미니 사바하. 세존이시여, 저희들 사왕이 위에 설한 진언장구의 이름은 무포외이니 모든 두려운 곳에서 옹호하고 모두 수명장수하게 하여 중도의 요절함이 없게 합니다. 그때 사하로 용왕, 만왕실패 용왕, 전광 용왕, 무열뇌지 용왕, 점설 용왕, 백광 용왕 등도 역시 세존 앞에 공경하게 합장하고 한쪽에 서 있었다. 세존께서 말씀하셨다. 이 여의장구가 있는 곳은 모든 번개의 장난을 옹호하고 또 모든 중도의 요절함을 구호하며 모든 독을 제거하고 갈거나 배치나가 지어내는 상서롭지 못한 일을 모두 파괴한다. 너희들은 잘 듣고 마땅히 자비심을 발하여 너희 용의 갈래 가운데 각기 성내거나 아만을 높이는 자들을 항복받아야 되느니라. 여러 용들이 여쭈었다. 어떻게 항복받아야 합니까? 세존께서 대답하셨다. 나에게 다라니가 있으니 너희 용들의 아만을 높이는 마음을 곧 그치게 할 것이다. 진언을 말씀하셨다.
타냐 타와 아레 마마레 아마리 대락사 예아미야 예 분이야 다리야 예 살바바바 바라 사마니사바하 리아반 나조바키 예사바 하 이나라샤네 예사바하 명하샤네 사바하. 세존께서 말씀하셨다. 만약 어떤 남자나 여인이 이 진언장구를 수지 독송하고 베껴쓰고 공양하면 저 모든 용신들이 번개 따위의 두려움으로 해칠 수 없으며 근거 없는 독과 화합하여 만든 독 등 모든 독해로 우리들과 모든 중생들을 해칠 수 없느니라. 그때 대범천왕과 천제석, 호세서왕, 모든 용왕들이 찬탄하여 말하였다. 훌륭하고 훌륭하십니다. 어진 이시여, 수많은 중생들을 이익되게 하고 안락하게 하기 위한 까닭으로 이 정법 난남이나 진언장구를 훌륭히 설하시니 저희들은 한마음으로 수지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이 경을 설하셨을 때 일체 세간의 천인 아소라 건달바 등과 모든 대중들이 부처님께서 설하신 것을 듣고 환희하고 받들어 수행하였다.